일요일 12시부터네.
맛있겠다. 먹어.
어?
먹어. 한 덩이씩.
혹시 불안해지는
맛있겠다.
아, 그것 때문에 연락한 거 아니고 순수를 뭐 드실 분 뭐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두 개 시켜서 하나 시켜서 개인이랑 나눠 먹고 또 그 다음날 하나 더 시켜서 먹는 거야. 야, 맛있다. 맛있어. 또 다른 맛있다. 다른 이름은 망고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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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퓨레로. 응. 맞아.
9분 맞춰드릴 거예요. 9분 동안 닭갈비가 눌러붙지 않게 잘 볶아주고요. 9분이 지나고 나서 마지막에 사리는 저희가 넣어드릴 거예요. 섞어만 조심해주세요.
진짜 맛있어.
이건 뭐 주었어?
응. 얘가 항상 사오는 거.
그래?
음. 오늘 저녁 대신에 이거 먹어야겠다.
그냥 무조건 그 사람.
하루 동안 10,000칼로리를.
네.
알았어요.
언제까지 말해야 되면서 내일까지요라고 했어.
아니, 그 표가 또 없어요. 끝장나.
보자.
어떤 식으로 말했냐?
공정.
미니멀 라이프 목표. 그렇지 않았어.
네, 맛있게 드세요. 나 찍어줄게. 아, 내가 잘라줄게. 냐냐냐냐냐. 수저랑 꺼냈어. 아, 아니, 내가 이제 꺼내줄게. 아니, 이거 뭐 손잡고 조금 안 닦여. 근데 다 그런 거 같아. 다른 데도 다. 뭐가?
한국 것은 잘안 돼.
막 해갖고 이렇게 먹으라고. 죄송해요. 젓가락으로.
빵이랑 잘
짜장면. 짜장면. 아, 에어컨 꺼놨구나. 어쩐지 춥더라.
아, 그래? 난 덥진 않았는데.
그래서
너 감정 있어요? 버튼 식으로 갖고 와.
원래 버튼 있는 거 줬어. 사요.
어디냐고?
저 그거 버렸고 이걸로 엑셀로 한 단계 올린 건데.
아, 왜 버려?
왜요?